나이제 선생님이라고 응급의학과 출신이던데.
나이제입니다. 선생님께서 보시기엔 어떻습니까?
일 잘난 줄 알고 아나무인으로 까부는 개사이코.
그래요.
너 같은 놈은 자기애성 인격장애라 그러지 아마.
이 구역의 새로운 왕이 누군지 보여주고 싶었거든요.
별엿 같은 소리 다 듣겠네.
관심 가지셔야 할 겁니다. 그래야 하나님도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테니. 아, 오늘 회식 참석하실 거죠? 이따가 봐요.
여기 드랩할 거랑 메스 주세요. 그래. 이 방향이면 대동맥 손상 가능성 있어요. 그럼 시간 없어.
환자 좀 봐줘요. 네.
여기다. 저 잡았어요.
근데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는 게 당연하지.
스콥은 제가 맡을게요.
메스.
시작하시죠.
드릴. 꽉 잡아요.
지금 vital은요?
그럭저럭 유지 중. Bipolar. 카테터. 나 펑처합니다. 머리 단단히 고정시키세요. 예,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야, 이 도라이 자식아. 동생 얼굴에 난 이 코딱지만한 스크래치 치료하라고 만든 곳이 아니라고 이 자식아. 알아들어?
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이나 나왔습니다. 그 정도면 뭐
지금 나 협박해? 나가! 나가시죠.
인간으로서 최소한의 미안함도 없어요?
그래, 야, 어디 한번 해보자고.
괜찮아요?
음, 그냥 좀 귀여워서.
이 구역의 왕은 접니다.
한지 보면 대충이야 너. 정말 몰랐니?